자, 드디어 아이폰17 시리즈 실물을 보고 담아왔습니다. 역시 아이폰은 이제 실물을 봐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죠. 제가 실물로 본 것과 비슷하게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 아이폰 에어 모델부터 보시죠. 자, 에어를 보시면은 네 가지 색상인데, 와, 이거 실물이 진짜 깡패긴 합니다. 티타늄 유광이라서 그런지 지문 묻는 거는 좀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반짝반짝 하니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좀 비교해 보시면은 화이트, 블랙 기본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죠.
One glance, I'm heels overhead. Give it to me. You got that shaka like a heart attack, a baby girl just to the nice. I like your taste, you sweet rosé. Tell me, baby, do you have the time?
자, 그리고 sky blue, light gold가 있는데 저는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두 가지 색상은 light gold가 1등이고요. 이게 은은하게 골드 색상으로 좀 예뻤고요. 블랙 색상이 두 번째인데, 이거 좀 오묘하고 괜찮더라고요. 그 예전에 아이폰 7에서 매트 블랙, 제트 블랙을 섞어 놓은 느낌? 그래서 이 카메라에 있는 유리 부분이 유광, 그리고 뒷면이 무광으로 느낌이 새로웠습니다. 이거 색상 괜찮았고요. 나머지 색상도 화사해서 좋았습니다. 이게 에어가 확실히 얇긴 얇더라고요. 이 주머니에 넣었을 때의 느낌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제가 프로, 프로맥스를 만지다가 에어를 딱 만지니까 진짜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아쉬운 건 카메라에서 0.5배 초광각 촬영이 되지 않는 거, 요거는 좀 아쉬웠고요. USB-C 타입 단자를 보면 대칭이 아니라 이제 살짝 아래쪽으로 쏠려 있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모노 스피커죠. 현장에서 제가 들어볼 수는 없었지만 여기 있거든요. 예, 제가 빌려왔습니다. 에어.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서 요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마 모노 스피커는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에어팟을 연결해서 자주 들으시고 스피커로 잘 안 듣는다 그러면 모노 스피커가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것 같아요. 에어의 목적 자체가 진짜 가볍고 얇게 쓰는 느낌이니까요. 그리고 배터리가 16 프로급의 배터리라고 하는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과 프로 라인들의 이 배터리가 향상돼서 상대적으로 좀 아쉬울 수 있고요. 또 에어용 보조 배터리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에어랑 딱 맞는 사이즈라서 디자인 변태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범퍼 케이스랑 보조 배터리를 같이 끼우니까 꽤 예뻤습니다. 근데 이제 에어용이다 보니까 다른 휴대폰과 완벽하게 호환이 되지 않는데 뭐 충전이 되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프로 라인 한번 볼까요? 저는 이미 이제 프로 맥스를 구매를 했고 내이진 끝났습니다. 예, 이제 예쁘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봤는데 실물로 보니까 예뻐 보이더라고요. 세 가지 색상밖에 없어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세 가지 색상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 Cosmic Orange, 저 이거 주문했습니다. 512GB로 주문을 했고 확실히 실물로 보니까 매력적이더라고요. 예, 제가 또 채널 컬러가 주황색입니다. 만능혁키 프로필 배경이 주황색이죠. 예, 그래서 주황색을 좀 샀고 애플워치에 있는 요 주황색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 났습니다.
Don't worry, don't worry. You got the future on your mind. No hurry, no hurry. Let's take it one day at a time.
자, 그리고 검은색은 없지만 이 deep blue 색상이 어두운 톤의 색상이죠. 이것도 만듦새가 아주 괜찮고 봐도 질리지 않는 색감이었습니다. 이제 특히 프로맥스를 들어보니까 실제로는 6g이 더 무거워졌는데 무거워진 게 체감은 안 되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제 프로맥스 라인만 쓰다 보니까 적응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무게 분산이 좀 다르게 돼서 밸런스가 좋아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아이폰 14 프로맥스 이게 가장 후회됐는데 무게가 240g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케이스 씌우니까 와, 거의 뭐 벽돌이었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다. 오히려 프로맥스보다 프로를 딱 들었을 때 좀 묵직한 느낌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16 프로가 199g이었다 보니까 좀 무게가 늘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프로 라인 두께는 0.5mm씩 두꺼워졌는데 살짝 그립감이 떨어진 느낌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그레이 색상이 저는 처음에 좀 별로였는데 그 싱크대 밈 아세요? 인덕션과 애플 싱크대 요거 사진을 보고 어? 주방이 이렇게 나오면 진짜 너무 괜찮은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뒤쪽에 이 글라스가 화이트 톤이라서 요게 좀 차이가 많이 나서 이게 좀 별로더라고요. 오히려 그냥 아예 실버 쪽으로 갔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뭐 뒷판 마음에 안 들면 케이스 씌우면 되니까요.
Party behind. And I got the perfect place in mind. Let's kick this engine and drive. Give it to me. You got that shakalaka, A heart attack, a baby girl just to the night. I like your taste, you sweet rosé. Tell me, baby, do you have the time?
이 케이스를 씌운 모습은 내일 제가 아이폰 픽업을 하러 가면서 촬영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아이폰 모델의 모든 애플 정품 케이스를 씌워보겠습니다. 혹시나 뭐 케이스 구매하신다면 제가 오늘 영상처럼 좀 현장감 있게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에서는 이제 8배 줌이 좀 인상적이었고요. 디지털 줌은 40배까지 됩니다. 이 확대를 해도 확실히 흔들리는 게 덜해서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게임도 실행을 해봤는데 보통 이제 고성능 게임을 좀 돌리면은 이게 뜨뜻해지거든요. 근데 발열 관리가 확실히 좀 잘 됐나 봐요. 덜 뜨거워지더라고요. 제가 또 프로맥스 받게 되면은 기존의 16 프로맥스랑 발열이 어떻게 다른지 이것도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반 모델을 보실게요. 아, 역시 이제 클래식 아이폰 디자인이 확실히 이쁘긴 하더라고요. 화이트, 블랙 색상은 무난합니다. 블랙 색상도 굉장히 색감이 잘 빠졌어요. 이 나머지 라벤더, 세이지, 미스트 블루 이 세 가지 색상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이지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녹색 덕후라서 녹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녹색으로 무조건 선택했었습니다. 근데 기존에 보여줬던 녹색들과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아, 녹색 덕후로서는 정말 참을 수 없었습니다. 너무 잘 빠졌어요, 색상. 약간 쑥떡 느낌인데 딱 베어 물고 그 안쪽에 연한 쑥떡 색깔 느낌? 아, 괜찮더라고요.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쑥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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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떡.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자, 그리고 미스트 블루 색상도 한번 보세요. 연한 파스텔 톤이라서 좀 시원한 느낌인데 여름에 쓰기 좀 <laughs> 괜찮을 것 같고 겨울에 쓰면 좀 추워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Always, always knew it wasn't you, it wasn't you. Now our lives are changing. Promises keep slipping, and I always, always knew it wasn't you, it wasn't you.
라벤더는 은은한 연보라색 느낌입니다. 굉장히 좀 밝은 공간이었는데 색감이 잘 찍혔어요. 근데 얼핏 보면 약간 핑크 같기도 하고 일반 라인 색감이 모두 잘 빠졌습니다.
Takes time to build up some kind of mountain.
It takes strength just to sit and watch it fall. We can hope that it all wasn't for nothing. But for now, I will just wait out in the hall. If I can't change your mind, then I wanna change for you every single night. Pick my clothes, run my life. 'Cause I
자, 이제 이번에 제가 실물을 보면서 저는 프로 디자인, 뭐 에어의 얇기, 일반의 120Hz 주사율 뭐 이런 것도 다 좋았지만 전면 카메라의 활용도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 1800만 화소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전면 카메라로 딱 찍으니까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더라고요. 잡티, 기미 이런 게 너무 잘 보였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화질이 좋아진 게 느껴졌고 센서 크기가 정사각형으로 50% 커졌잖아요. 그래서 세로로 들고 찍어도 가로로 찍을 수 있습니다. 이 화각 자체도 굉장히 넓어졌어요. 굳이 후면 카메라를 돌려서 얼굴을 찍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각이 넓어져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센터 스테이지 그리고 화면 전환을 설정해 놓으면 3명 정도가 화면에 딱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가로 화면으로 전환이 되거든요. 2명 있을 때는 자동 전환이 안 됐습니다. 3명 이상부터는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 것 같고, 근데 언제든지 전환 버튼을 누르면 가로 세로 전환이 됩니다. 근데 이제 자동 기능은 꺼지더라고요. 전면 동영상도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이제는 이제 브이로그나 얼굴을 찍어야 한다면 전면 카메라로 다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세로로 찍으면 되니까 촬영하기도 훨씬 편했습니다. 이게 일반 에어 프로 모델에 전부 적용되는 거다 보니까 저는 전면 카메라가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이었고요. 또 듀얼 캡처가 되는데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동시에 촬영하는 겁니다. 이거는 최대는 4K 30프레임으로 촬영이 되고 전면 카메라가 작게 뜨는데 요거는 이제 각 모서리마다 옮겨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리액션이라든지 동시에 촬영할 때 유용할 것 같긴 한데 영상을 따로 분리해서 저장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옵션은 따로 없어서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업데이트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에 보시면은 지문 및 유분 방지 코팅, 반사 방지 코팅이 돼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약간 반사 방지가 되지 않을까 조금 기대를 했는데 여전히 좀 빛 반사가 되는 느낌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제품을 받아서 전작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좀 개선은 됐을 거예요. 근데 조금 아쉬운 느낌이 나서 그 컬러 스케일 블루님이 만든 반사 canceling 되는 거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것도 제품 도착하게 되면은 반사 방지 코팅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실물 영상을 좀 보여드렸고요. 내일은 정품 케이스 촬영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모든 모델의 모든 색상 케이스를 씌웠더니 반응이 정말 괜찮았거든요. 굳이 매장을 안 가도 혁키님 거 보고 구매했습니다 라고 해주셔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번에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구매했을 때 불량 확인 영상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